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아무 쪽이나 이렇게 호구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백이 이렇게 젖혀만 놔준다면 이렇게 두어서 아주 안성맞춤으로 흑이 살아갈 수가 있을 텐데요. 이게 야속하게도 먼저 하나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잡으면 단수치고요. 때려내면 젖혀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흑이 반대쪽부터 두는 수요. 이 수 역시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수가 있죠. 이곳을 잡으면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고요. 연결했을 때 이렇게 일선을 젖혀가게 되면 역시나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호구 치는 수는 일단 정답과는 거리가 멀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수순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두고 여길 이렇게 끊어왔을 때 여길 먼저 젖혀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러한 궁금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곳으로 두게 되면요, 여길 그냥 먹여치는 수가 가능하고요. 결론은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쉽게 잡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흑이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 돌과 시비를 걸어가고 싶은데 여길 때려내면 이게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단수를 치면요, 이게 여기서 뭐라도 패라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알기 쉽게 백이 이렇게 때려내면 이곳과 이곳이 모두 옥집이죠. 결국에 이 돌을 가일 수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흑돌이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호구 치르는 수는, 호구 치는 수로는요, 절대 흑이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서 뭔가 이쪽 부분 하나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수가 사실은 정답일 가능성이 있기는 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뭐가 문제냐면, 물론 이곳을 먼저 끊어가는 수도 가능하긴 한데 이게 살짝 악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장 올바른 수수는요, 여길 하나 이렇게 먼저 젖혀가는 수가 좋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곳을 연결을 했다? 그러면 흑도 이제 여기서 찬스가 온 거예요. 지금 여기서 뭔가 이곳에 호구를 잘 치면 살릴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곳부터 치게 되면, 자, 여길 먼저 하나 끊어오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요, 단수 치고 먹었을 때 먹여치기 하는 순간 흑돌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흑도 여기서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이렇게 호구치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으로 끊어왔을 때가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잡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먹여치기 당하는 순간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 젖혀서 역시 흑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멋진 수가 있죠? 그냥 일선을 연결하는 어마무시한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젖혀오면 막아서 여기 있는 흑돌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이곳까지 이렇게 차단해서 두려면 흑이 여길 딱 두는 순간 지금 백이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이기 때문에 이곳 일선 때려 빠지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이렇게 두는 건 너무 싱겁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을 뻗는 수가 좀 더 흑 입장에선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똑같이 이곳을 두었다. 이게 상황이 조금 달라지는 게 여길 끊고요. 지금 아까 전에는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가능해졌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호구 치기 전에 사전 작업이 또 한 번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으로 끊는 수가 절묘합니다. 자, 이곳으로 끊게 되면 백이 이렇게 잡아둘 수밖에 없는 장면이죠. 이때 호구를 잘 쳐야 되겠죠. 여러분 지금 여기서 호구 어느 쪽입니까? 이곳 두면 안 되죠. 자, 이거 먼저 끊어지고요. 자, 단수치고 먹여치기해서 여기 있는 흑돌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호구 치는 수가 좋은 수고요. 여길 끊어왔을 때가 문제가 생기는 건데 지금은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가능해졌어요. 이곳을 젖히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죠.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뻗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흑이 이곳을 뻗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 되었어요. 반대쪽도 자충이죠. 그래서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진짜 이런 곳 호구치기 쉬워요. 하지만 여기 끊어지고 이렇게 단수치고 젖히면 흑돌 잡혀요. 그렇다고 반대쪽부터 두는 것도 끊어지고 단수치고 젖히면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전 작업이 아주 중요하죠. 이곳부터 하나 젖혀두는 수, 여러분들 이러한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연결을 했다. 그럼 여기서 호구 치는 방향이 아주 중요하죠. 지금 이쪽부터 호구를 쳐야 되는 거고요. 이 젖혀오면 이렇게 두어서 쉽게 살아가니까 백도 이런 데 하나 끊어와야 되는데 흑이 지금 여기서 이곳을 딱 연결하게 되면 이쪽 부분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여기까지 한번 두어가고 싶은데 흑이 여기 일선에서 내려 빠지는 순간 이곳에 집이 생기죠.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고요. 이곳도 자충이에요. 일선 내려 빠지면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흑에게 약간 어려운 숙제를 내어주기 위해서 이곳으로 빠지는 수가 있어요. 이때 흑이 한 가지 사전 작업만 들어간다면 무난하게 흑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길 하나 끊어두는 수. 이러한 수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럼 백도 이돌 잡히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둬야 되는데 여기서 호구 치는 방향 어디였습니까? 젖힌 반대쪽에서 호구 치면 돼요.
자, 이곳으로 끊어왔다. 지금 이렇게 두는 건 먹여치기 당하고 젖힘 당하면 잡힙니다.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죠? 여길 연결하는 거예요. 백이 이곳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 이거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이곳까지 두었다. 여길 하나 딱 뻗어두는 순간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 이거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서 흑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